일단 뭐 애매할 땐 의무관. 잠시 자고. 아. 아까 거기서 아르타니스를 뽑았으면은 뭐가 됐을까? 아르타니스 뽑았어도 뭐 안 됐을 것 같은데 그나마 선택한 게 캐리건. 캐리건 골라서 이제 칼날형 만드는 건데 뭐 결국 그것도 안 떴으니까
잘 보세요.
의미가 없었다. 음, 아까 담즈 마지막에 발견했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칼날하고 알타 고민했는데 제가 여러분들의 궁금점 해결을 위해 반장을 찍은 토르로 얼마나 반장으로 딜하나 보여드렸죠. 딜량 이천도 안 나와. 애초에 구천 투력짜리라서. 다중? 오늘 자동 영상 좀 뽑으려고. 다중 왜 안 올라와요? 하고 다중 응? 찾는 사람이 있다고요. 아, 이거는 어우, 선빵. 다중은 없나요? 아니, 자동은 없나요?
잘 보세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나오면 up 해야 돼. 큰일 났다. 아, 이렇게 나오면은 답이 없거든요. 아, 공유기? 그 강아지한테 공유기는 혀는 먹는 거 아니라고 해주세요. 아니, 야, 미친, 뭐 칼달리스가 한 필드에 하나씩 있냐? 어? 응원기? 아, 중폭 데리고 왔어야지. 칼날 뽑아서 던졌어야지. 응? 저거를 <laughs> 칼날을 뽑고 지네. 비상! 큰일 났네.
명령은
근데 얘는 의무관이잖아.
군단이 자라난다.
얘로 아포칼 가려면은 산란기물 많이 챙겨야 돼요. 산란기물. 그거 아니면은 아포칼의 가능성이 없어.
아, 근데 맹독충 들어가는 건 좀 싫은데. 아, 이번에는 담즙이 있죠. 날먹 못하죠. 담즙 터졌습니다. 와, 깔끔 샷. 어, 속이 뻥. 이거 어떡하지? 아, 나 또 다쳐 맞아야 돼.
업그레이드 완료.
여왕. 저그의 길을 가야 하나? 저의 길 제가 가겠습니다. 이거는 여기 놓고 군단용 놓고 영능 딸깍 해주면 되겠네요.
군단이 자라난다.
기감? 일단은 키워야지. 감염된 벤시요? 광역딜이 아니라 스킬 업글 하는 걸 까먹어가지고 어? 안동 로켓포. 로켓포가 따다닥이 아니라 그냥 투둑 투둑이거든요. 따다닥 깔렸으면은 그 엄청난 딜이 나왔겠지. 근데 팩트는 이래도 유탈보다 좋다. 저그 진짜 공중유닛 하자 하자 존나 많아. 하자 덩어리야.
생각이 확고.
개하자임.
군단이 자라난다.
하, 시꺼먼과 맹독충 넣고 키우면 되겠는데? 아, 기감 갈까 그냥? 시커먼이 나왔는데. 시커먼 나왔으면은 기감 갈만한데. 이거 맹독 뿌리면 얼마나 나오냐? 네가 누군데? 얘야? 오렙 까놓고 저거 다 내 거야 이러고 있네. 야, 오렙을 가면요 기물을 집을 수가 없어요. 오렙에서 새로 시작하세요 그냥. 저거 말고. 어디 오렙 가가지고 저거 다 내 거야 이러고 있냐. 진짜 오렙 가서 위로 돌리자마자 저거 뜨는 거 아니면은 찾기 힘듦. 뭐야 이거는. 너는 주크박스가 아니야 진화장. 불토해야지. 좋았어. 경쟁자 하나 제거했다. 이거 나왔구나. 응원기 전성기 삼 라운드에 나왔죠? 그리고 없다.
군단이 자라난다.
시꺼먼 하늘. 하! 아, 이게 뭐지? 개맛 없네.
언제든 좋습니다.
일단 넣어. 카피 이러면 기계 가며 키워야겠죠?
의사가 왔습니다.
맹독충 이십 개마다. 아, 많이 안 들어가는구나. 아, 이거 어떡하냐? 쉽지 않은데?
군단이 자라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감염된 밴시! 밴시 매드무비! 보여줍니다. 밴드무비. 역시 테란산? 응? 저그는 테란산 없으면 뭘 못하냐? 테란에서 다 수입해와 그냥.
잘 보세요. 군단이 자라난다.
테란 바락이요 그냥.
업그레이드 완료.
아, 해보자. 어? 언제? 관제 이만 칠천.
의사가 왔습니다.
음. 몇이야? 삼천육백이지. 삼천육백 언제 만들지? 아, 걔 한참 걸리겠다 이거. 부화장 이런 거 나와야 좀 빠르빠르게 잘하겠는데.
군단이 자라난다.
자, 투력 하나는 개 높네. 아이고, 저 내면 박았다. 아, 왜 여기도 저그야? 아니 아니 맹스크도 저그 가고 있네. 여긴 테란인가요? 잠깐만. 어. 자, 산란만 나오자. 산란. 산란님 나와주세요.
잘 보세요. 군단이 자라난다.
어? 다시죠.
의사가 왔습니다.
아, 난미는 너무 안 좋고, 잔혹한 야수, 음료 기기감염, 시커먼 약육은 좀 그렇고, 이거 어떻게 하지? 음.
군단이 자라난다.
<clears throat> 정말. 아, 이 야수 어떻게 키우지? 음, 여왕을 뿌려야 될 것 같아. 아까 쓸만합니다. 가시지옥 그래도 없으면 좀 그렇기도 하고. 이거 시꺼먼이랑 뮤탈 공습 넣어가지고 한번 불리긴 해야 되는데.
군단이 자라난다.
아, 이 뭐야 이거. 이게 너무 느려. 산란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녹았다. 아, 밴시가 없으면 여기 대공 이슈 좀 센데 어떻게 밴시만 많이 늘어나면은 아, 닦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군단이 자라난다.
야수 너무 약해 이거.
의사가 왔습니다.
얼마야? 오천사백? 아씨, 이렇게 약하네. 그건 아니다. 아, 아니 계속 나오네 뮤탈리스크. 미쳤나봐.
지시를.
아니 맹독충 그새 안 나오다가 갑자기 무슨 어? 돌았나?
명령은
아, 태은 나와줘. 그치. 답은 쌍태은이다. 답은 쌍태은이야. 아니 맹독 뮤탈 진짜 타이밍도 안 나와 지금. 가시지옥을 괜히 키우는 것 같기도 하고.
군단이 자라난다.
잘못하면 죽겠다. 아이고 선생님 이러시면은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거는. 지금 아포칼 한 마리 있어요. 미치겠네. 아포칼 바로 컷! 대신 대공 밴시가 해줍니다. 나이스. 오, 감사합니다. 터치 못한 예언자 칭찬해? 여긴 어떡하지? 조졌네? 왜 이렇게 잘 찾았냐? Oh no! 세먼도 미쳤는데?
잘 보세요. 군단이 자라난다.
삼천육백. 허!
군단이 자라난다.
삼천이백팔십.
아씨.
의사가 왔습니다.
아, 삼천육백이 안 돼 이게. 어? 바퀴 있냐? 아씨, 바퀴도 없네.
군단이 자라난다.
역시 아포칼은 하는 게 아니다. 아포칼 하려면 돈이 많아야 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포칼은 약하다. 아포칼은 어떻게 강해졌는가? 아니, 타락기 진짜 이거 존재 자체가 응원을 잘해요. 어, 우두술 성공. 어, 어, 제발 순방하게 해줘. 안돼, 헤라클레스. 게시지옥 컷. 아, 참 이거
의사가 왔습니다.
컷.
군단이 자라난다.
분열아, 너 말고. 삼, 사, 삼. 애국강식. 아포칼 사기 아닙니다. 개쓰레기입니다.
군단이 자라난다.
시커먼 시커먼. 아, 꺼져라.
제가 왔으니 안심입니다.
아, 이거 씨 답도 없네 이거. 어, 저구나 이제 나왔는데 황금이 안 풀리네.
군단이 자라난다.
카! 이 병력은 뭐냐, 헤라클레스. 으아! 어? 보여주나? 킹포칼리스크? 보여주나? 보여주나? 의심하는 걸 죄송합니다. 저의 불신 아포칼. 아포칼은 해준다.
군단이 자라난다.
아포칼은 에포칼이다. 아포칼리스크.
의사가 왔습니다.
음. 항공관도 있으니까 이걸 치자.
업그레이드 완료.
사이오닉 하면서 이거 <laughs> 착착 늘려봅시다. Oh my god. 어, 쉽지 않네. 어떻게 요리조리 잘 옮겨가면서 모자란 투력 메꿔주면서 아포칼 몇 마리야 지금? 여섯 마리 아포칼리스크를 만들었다. 아, 쉽지 않았어. 어떻게든 사이오닉 쓰는구만. 이러면 여기 육백 투력 늘어나고 오백. 시꺼먼 이게 타락기가 몇 투력인지 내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얼마지? 일단 저우군단은 다음 턴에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군단이 자라난다.
여기가 아까 그 해클이었지. 어, 그런 말 하면 안 돼. 어? 아, 여기 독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로 떨어지는 헤라클레스의 그래도 투하. 아, 이거 스텝먼 여기서 갈리면서, 아, 이걸 스텝먼이 가버립니다. 아, 근데 아직 모른다. 어떻게 될지 모른다 진짜. 이거 진짜 모르는 일이다 이거.
군단이 자라난다.
천칠백, 이천백오십. 컷.
의사가 왔습니다.
어! 나. 아, 태연이 안 뜨네 이게. 아쉽다. 태연 안 뜨는 거.
군단이 살아난다.
아쉽구만. 하지만 나에게 말라쉬가 있다. 팔 포칼 리스크.
군단이 살아난다.
가자. 재구축 팔 포칼 리스크? 태은 하나인 게 좀 아쉽긴 한데 방어력은 얼마 안 돼요. 칠. 여기다가 이제 거기에 나오면은 그때 이제 신이 되는 건데. 아, 아포칼 안 죽어요. 체력이 그냥 무한인 거, 무한의 샘. 체력이 무한임? 안 깎여, 안 깎여. 이런 독도 없는 자식. 이게 더블유더블유이인가? 아, 독을 못 가져오다니. 후.
잘 보세요.
<laughs> 아포칼 진짜. 아, 한 네 개 만드니까 그때부터는 좀 살만하네. 아, 아 한라산 제이님 오천 치즈 후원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지지. 팔포칼리스크 재구축 의무관까지 힘들었다.